여 안녕하세요 네 제가 아이 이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습니다 네아아 아 죄송해요 아 제가 금방 체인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아 손님 예 여기요 제가 맥스로 드렸어요. 음. 감사합니다. 네. 다음에 또 올게요. 네. 키우. 네. 네. 어? 잠깐. 혹시.. 네. 아. 어? 어? 어떡해. 맥스로 주셨네요. 아. 아. 진짜 그거. 우리 저녁에 또 봐요 아네 <laughs> 들어가세요 예 <laughs> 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 나 하루 시작해 매일 똑같았는오왠 먹고 쓸모없어 보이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렇겠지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 찾을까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